안녕하세요. 승부사 이치호입니다. 분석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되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추천해드리는 조합픽은 스포츠 가족방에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입장 방법은 영상 하단의 댓글에 기재해두었습니다. 영상을 다 시청하셨다면 댓글을 확인하여 조합픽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대 이하의 성적을 내고 있는 에프씨 서울이 좋은 득점력을 보여주며 선두 자리에 오른 김천 상무를 상대로 K리그 일 오 라운드 경기를 치른다. 에프씨 서울은 시즌 첫 네 경기에서 일 승 이 무 일 패를 기록했다. 개막 경기에서 광주 에프씨에 영 대 이로 패했고 이후 세 경기에서 일 승 이 무를 기록했다. 표면적인 성적만 보면 세 경기에서 무패를 달리고 있어 나쁘지 않지만 경기 내용은 그렇지 못하다. 에프씨 서울의 이번 시즌을 앞두고 부임한 김기동 감독은 경기력에 강한 불만을 드러내고 있다. 이 주간의 A매치 휴식기 이후 치른 강원 에프씨와의 사 라운드 경기에서도 힘들게 선제골을 넣은 이후 쉽게 동점골을 허용하며 일 대 일 무승부를 기록했다. 경기 종료 직전 이날 경기에서 센터백으로 출전했던 슐라카는 볼터치 실수를 범하며 상대 공격수를 잡아당겨 다이렉트 퇴장을 당했다. 수비 자원까지 한 명 잃은 에프씨 서울이 다시 돌아온 홈 경기에서 어떤 경기력을 보여줄지 팬들의 관심이 쏠린다. 김천 상무의 시즌 초반 기세가 무섭다. 김천 상무는 시즌 초반 네 경기에서 삼 승 일 패를 기록하며 포항의 다득점에 앞서 선두 자리에 올랐다. 김천 상무는 네 경기에서 여덟 골을 넣었다. 특히 지난 사 라운드 경기에서 이번 시즌 견고한 수비를 보여줬던 수원 에프씨를 상대로 네 골을 몰아넣으며 사 대 일 완승을 거뒀다. 김천 상무는 다양한 공격 루트를 이용해 다양한 선수가 득점을 기록하고 있다. 그중 세 경기에서 연속골을 넣으며 네 골을 넣은 김현욱의 활약이 눈에 띈다. 김현욱은 집중력 있고 자신감 있는 플레이로 팀 공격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다. 이번 시즌 치른 두 번의 원정 경기에서도 모두 승리한 김천 상무는 에프씨 서울과의 원정 경기가 펼쳐지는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도 다르지 않은 공격력을 보여줄 것으로 보인다. 김천 상무가 원정 경기임에도 공격 중심의 경기를 펼칠 것으로 보인다. 하지만 홈에서 더 높은 집중력을 보여줄 것으로 보이는 에프씨 서울의 많은 득점을 넣기는 쉽지 않을 것으로 예상된다. 반면 에프씨 서울은 단시간에 달라진 공격력을 보여주지 못할 것으로 보여 양팀 모두 적은 득점을 기록하는 경기가 될 것으로 예상된다. 힘든 시즌 초반을 보내고 있는 제주 유나이티드와 전북 현대 모터스가 이번 시즌 첫 주중 경기에서 맞붙는다. 제주는 이번 시즌 첫 두 경기에서 일 승 일 무를 기록했다. 두 번째 경기였던 홈 개막 경기에서 대전 하나 시티즌을 상대로 삼 대 일로 승리하며 김학범 감독과의 기분 좋은 동행을 시작했다.
하지만 그 이후 두 경기에서 연패를 당했다. 특히 홈에서는 반드시 승리하겠다던 김학범 감독의 포부와 달리 지난 사 라운드 경기에서 포항 스틸러스에 영 대 이로 패했다. 팽팽한 경기를 치르고 후반 추가 시간에 집중력 부족으로 내리 두 골을 내줬다. 제주는 홈에서 이 연패를 당할 수는 없다는 각오로 전북과의 경기를 준비하고 있다. 짧은 휴식 시간 이후 경기를 치르는 제주지만 승리를 위해 경기 초반부터 공격 중심의 경기를 펼칠 것으로 보인다. 전북의 자존심이 완전히 무너졌다. 이번 시즌 네 경기를 치르는 동안 아직 첫 승을 거두지 못했다. 패배도 단 일 패밖에 없지만 세 경기에서 무승부를 기록했다. 지난 라운드 경기였던 디펜딩 챔피언 울산 에이치디와의 경기에서도 홈 경기임에도 밀리는 경기를 펼친 끝에 승점 한 점 획득에 만족해야 했다. 지난 경기에서는 비록 승리를 거두지 못했지만 두 골을 먼저 내준 이후 두 골을 따라가며 동점을 만들어 이번 경기를 앞두고 팀 분위기는 크게 나쁘지 않다. 하지만 아직도 공격에서 만족스러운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고 사 일 만에 치르는 오 라운드 경기에서 크게 다른 모습을 기대하기는 어려워 보인다. 전북은 제주를 상대로 지난 다섯 경기에서 사 승 일 무를 기록했고 제주 원정 경기에서도 지난 세 경기 동안 이 승 일 무를 기록하며 무패를 달리고 있다. 하지만 이번 경기에서는 승리를 장담하기 힘들어 보인다. 두 팀은 이번 시즌 네 경기에서 각각 네 골을 넣었다. 경기당 평균 일 득점에 그치고 있다. 이번 경기에서도 서로 승점 삼 점을 노릴 것으로 보이지만 많은 골이 나오지는 않을 것으로 보인다. 이상으로 분석 마치겠습니다. 매일 제공해드리는 조합픽을 받아보시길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해 링크로 문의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